안녕하세요. 투자케어 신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대주전자재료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같이 한번 차트를 보면 올해 초부터 4월까지 단기간에 두 배가 뛴 종목이죠. 아무래도 음극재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2차 전지주들과 비슷한 주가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최근에 전 저점 부근까지 내려왔다가 어느 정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현재 추세는 괜찮다고 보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상승하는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지, 앞으로 어디까지 목표가를 잡고 대응을 해나가야 할지, 또 물려 계신 분들은 어떤 식으로 물을 타면서 평단 관리 진행하면 좋을지 투자 전략 함께 알아보고, 신규로 진입하시려는 분들 또한 신규로 진입해도 괜찮은 구간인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알아보기 앞서 투자 상담이나 물려 계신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상단의 번호, 위에 번호 보이시죠? 상단의 번호로 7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저희 정보방 매일매일 무료로 좋은 정보 드리고 추천주도 드리고 있으니까 상담이 필요하다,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꼭 연락주세요. 자, 우선 대주전자재료 재무제표를 한번 봅시다. 2018년도부터 21년도까지 1000, 1100, 1500, 1900으로 재작년까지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죠. 그러다가 2022년도에 1700으로 살짝 꺾이는 모습을 보여줬고 올해는 다시 1800으로 올라와주는 모습입니다. 영업이익은 18년도부터 잘 올라오다가 마찬가지로 22년도에 살짝 꺾이고 올해는 반토막이 나면서 우하향하는 추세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올해를 기점으로 내년과 내후년에는 크게 올라갈 것으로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당기순이익 또한 과거에는 안 좋은 모습 보여줬고 재작년 다시 살아나나 싶더니 작년엔 8까지 다시 크게 내려왔고 올해는 소폭 적자가 난 상황인데 마찬가지로 내년부터는 어느 정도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부채 비율 한번 보면 18년도부터 21년도까지 100, 130, 130, 120으로 100대를 유지하며 괜찮았으나 작년부터 뛰기 시작해서 올해는 270까지 크게 뛰었죠. 앞으로 부채 비율은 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부채 부담은 내년에도 계속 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오늘 알아볼 대주전자재료는 장기 투자는 조심해야 할 종목인 점 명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대주전자재료 관련 이슈를 한번 체크해보면 현재 대주전자재료 4분기 영업이익은 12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그 배경을 살펴보면 첫째, 실리콘 음극재 투자 확대에 따른 비용 상승, 두 번째, 저수익성인 태양광 부문 매출 확대, 일회성 비용 증가 등으로 수익성이 전분기 대비 악화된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고요. 또한 MLCC향 전도성 페이스트의 경우 주요 고객사의 연말 재고 조정이 예상됨에 따라서 4분기 출하량 감소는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는데, 다만 IT 업황의 점진적인 회복과 전장용 MLCC 성장에 따라 차차 회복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이어서 다음 기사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면, 보시면 실리콘 음극재 부분은 11월, 12월에 내년 적용 차종 확대에 대응하기 위한 출하량 증가가 예상이 되면서 3분기 누계로 43% 매출을 차지하고 있는 전도성 페이스트는 아직 전방 IT 세트 수요에 영향을 많이 받고 있고요. 내년 업황의 점진적 회복세에 따른 실적 개선이 나타날 전망이라고 나와 있죠. 태양전지 전극재료, 형광체재료 매출 성장도 기대되고 있는 점도 호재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본격적인 실적 개선은 2024년 하반기로 예상이 되나 시장에서의 실리콘 음극재에 대한 관심은 2024년 초반부터 높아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주가의 선반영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이슈를 한번 확인해 보면 대주전자재료가 SK온에 내년부터 실리콘 음극재를 공급한다고 나와 있죠. 앞서 대주전자재료는 작년 초 SK온과 공동개발 협약을 체결하고 SK온 배터리 시스템에 적합한 실리콘 재료를 개발해 왔는데, 그래서 올 2분기 양산 부품 승인 절차를 완료해 내년 1분기부터 양산 부품을 공급할 예정이고, 실리콘 재료는 음극재로 널리 쓰이는 흑연 대비 에너지 밀도가 4에서 5배 높은 소재로 흑연을 배합해 적용하면 에너지 밀도를 높여서 전기차 주행거리를 확대하고 충전 시간을 단축시키는 장점이 있어서 이와 함께 양사는 수명 특성이 개선된 실리콘 음극재를 공동 개발하는 등 협력할 계획을 밝히면서 이런 부분은 또 다른 상승 모멘텀으로 충분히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점 꼭 알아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4분기에 일부 눌릴 수는 있겠지만 내년부터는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있기 때문에 기대를 해봐도 좋겠죠. 자, 그럼 이슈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투자 전략에 대해 알아보자면, 앞서 말씀드린 이슈들이 반영이 되어 주가 흐름 자체는 좋아 보이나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반대, 반대 의견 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들어가도 위험하지 않은 구간으로 보고 있지만 7만원대에서 이미 9만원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 진입은 큰 메리트가 없어 보이는 게 사실이죠. 그러기에 현재는 보유자분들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으로는 이미 수익이 나고 계신 분들은 지금 시점에서 비중 30% 정도만 줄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1차로 1차 목표가 94,000원, 94,000원 잡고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익절해서 비중 절반 줄이신 후 최종 목표가 11만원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1차에서 살짝 줄여서 절반 정도 익절해 주시고 나머지 절반은 2차 목표가 11만원까지는 노려보시는 전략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물리신 분들 대응 방법으로는 최고점에서 물린 분들은 최종 목표가 11만원, 11만원 밑으로 내려주시면서 보유하시면 되는데 11만원, 12만원대에 물리신 분들은 1차 목표가인 94,000원, 94,000원까지 최대한 맞춰주시고 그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최대한 내릴 수 있는 구간까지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대주전자재료에 대한 브리핑은 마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종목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영상 처음에 말했듯이 위에 배너 번호로 7 보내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투자 상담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꼭 연락주세요. 현재 혼자 투자하고 있는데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또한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투자케어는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